어디선가 누군가의 무슨 일이 생기면 짜짜짜짜짜 짱가 엄청난 기운이.
국가대표 프랜차이즈 점포 양도양수 컨설팅 넘버 1을 향해 가는 점포거래연구소 짱가TV 김일호 소장입니다. 정해인의 치킨 명품 프랜차이즈 푸라닭은 2015년을 시작으로 현재 전국 700여 개의 매장을 보유하고 있으며 요리의 가치를 더하고 있는 프리미엄 치킨 명품 브랜드로 꾸준히 성장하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네, 해당 매물은 보증금 3천만원, 월세 160만원, 1층에 위치하고 있으며 면적은 13평, 테이크아웃 및 배달 전문 매장입니다. 네, 2년 동안 운영해오고 계신데요. 주거지를 대구로 이사하시게 되면서 저에게 매물 의뢰를 주셨습니다. 2년차 안정적인 배달 매출, 그리고 일산 탄현지구 항아리 상권, 버스 정류장 앞 대로변 1층에 위치하고 있으며 1.5km 반경 내 유동인구 10만 명, 직장인구 1만 명, 주거인구 15만 명의 배달 매장의 특급 매물입니다. 연간 평균 월 매출은 5,500만 원, 손익분기점은 약 3,500만 원, 순이익은 1,000만 원 전후 되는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네, 저희 점포거래연구소에서 분석한 권리금은 8천만 원에서 1억 1천만 원으로 분석이 되었습니다. 해당 푸라닭치킨 매물은 권리금 9천만 원의 계약 체결 완료되었습니다. 네, 2년 동안 고생하셨는데 대구로 가셔서 새로운 사업을 준비하신다고 하셨는데요. 멋지게 잘 해내시리라 믿어지지 않습니다. 네, 새로 인수하신 분께서는 매출이 높아서 당장 힘드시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선을 다하셔서 더욱더 성장시켜 나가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국가대표 프랜차이즈 점포 양도양수 컨설팅 넘버 1을 향해 가는 점포거래연구소 짱가TV 김일호 소장이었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는 신전 떡볶이로 찾아뵙겠습니다. 또한 양도양수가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전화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또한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고맙습니다.
짱가 짱가 우리들의 짱가.